하나님을 백 퍼센트 신뢰하는 신자들의 숙명. 하박국에게 주신 말씀은 일차적으로는 바벨론의 멸망을 의미하는 것이지만 일부 주석가는 인류의 종말을 염두에 둔 것으로 간주하기도 한다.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묵시를 기록하는 이유는 마지막 때, 곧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읽을 수 있게 하려는 것이다. 마지막 때는 바벨론 제국의 멸망을 상징하지만 궁극적으로 마지막 때는 인류의 종말이다. 바벨론의 멸망을 지켜본 다니엘은 마지막 때에 대한 환상을 기록했다. 그때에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세상에 가득할 때다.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바벨론이 멸망했을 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가득한 세상은 성취되지 않았으니 이 예언은 종말을 상징한다고 해석할 수 있다. 하박국은 양식을 걱정할 정도로 극도의 궁핍에 처한 상태에서 공의와 정의가 무너진 남유다의 타락상을 가지고 탄식하며 하나님께 나아가 질문했다. 이렇게 해도 되는 것입니까? 악인이 성공하고 의인이 실패하는 것을 지켜보는 것은 고통스러운 일이다. 하박국의 첫 질문은 이와 같은 것이지만 자신이 처한 고통보다 민족이 당한 아픔을 호소했다. 왜 하나님께서 고통 중에 신음하는 유다를 내버려 두시는가? 하나님의 해결책은 바벨론을 도구로 유다를 치시겠다는 것이다. 하박국의 두 번째 질문은 어떻게 유다를 치시기 위해 더 악한 바벨론을 사용하시는가에 대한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유다를 심판하시고 바벨론도 마침내 심판하시는 순서로 진행하신다. 하박국은 유다뿐 아니라 열방을 통치하시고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깨닫는다. 그러므로 이 묵시를 기록하라고 명령하신 다른 이유는 훗날 이 묵시가 성취될 때 현실로 드러났음을 입증하기 위함이다.
그렇다면 이 묵시는 역사상에서 성취된 적이 있을까? 그것을 살펴볼 것이다. 하나님은 바벨론의 만행을 일 장에서 지적하셨다. 바벨론의 착취와 만행은 하박국의 시대뿐 아니라 요한계시록에서 바벨론을 계승한 음녀 바벨론을 상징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읽어야 한다. 바벨론의 죄악상을 어부가 사용하는 그물에 비유하여 네 가지로 말씀하셨다. 일. 권력을 남용하고 착취하는 어부다. 이. 자신의 만행을 기뻐하는 어부다. 삼. 바벨론의 그물에 많은 물고기가 잡히게 하신 분을 알지 못하는 어부다. 사. 착취한 물고기로 사치하는 어부다. 하나님께서는 마침내 바벨론을 향해 다섯 가지 재앙을 선포하셨다. 일. 착취한 권력의 부메랑. 여러 나라를 노략하고 착취하며 사람의 피를 흘리게 한 강포를 했으니 이에 대한 재앙을 받을 것이다. 세상에는 영원한 권력도 영원한 부귀영화도 존재하지 않는다. 휘두르는 권력이 남들에게 폭력으로 해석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이. 거짓 평안을 추구하는 자에게 임할 재앙. 재앙을 피하기 위해 높은 데 깃들이려 하는 자는 화가 임한다. 거짓 평안을 위해 세상의 타락한 문화나 정부의 그릇된 지시에 타협하는 자에게 화가 임한다. 바벨론은 이웃 나라들을 착취한 돈으로 화려하고 견고한 궁전을 건축했다. 느부갓네살의 궁전은 길이가 삼백오십 미터, 폭이 이백 미터에 달했다. 남들에게 착취한 재물을 가지고 호의호식할 뿐만 아니라 축적해놓고 오랫동안 자자손손 누리려 하는 것이 착취하는 자들의 본능이다. 이것은 비단 착취자뿐 아니라 이런 식으로 그들에게 깃들이려 하는 자도 마찬가지 재앙의 대상이 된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생각을 가증하다고 보셨다. 삼. 억울한 피를 흘리는 자에게 임할 재앙. 피를 흘린 대가로 도시를 건설하며 불의로 성을 건축하는 자에게 화가 있다. 그것들은 모두 헛수고가 될 것이다. 바벨론 제국도 무너져서 파괴되었지만 현대 인류가 자랑하는 바벨론 문명도 완전히 파괴될 것이다.
예수님의 반석 위에 집을 세우지 않으면 모든 것의 종말은 이와 같을 것이다. 세상을 지배하는 절대 강국 바벨론이 여호와의 말씀에 따라 폐허가 되는 날, 비로소 온 세상에는 바다의 물이 가득하듯이 여호와의 영광을 아는 지식이 가득할 것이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곧 하나님과 올바르고 바람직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다. 믿음이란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다. 믿음은 신자의 삶에 큰 영향력을 행사하는 실제적인 것으로 증명된다. 사. 술 취한 자와 폭력을 일삼는 자에게 임할 재앙. 바벨론 사람들은 술을 많이 마시고 흥청망청하기로 유명했다. 음녀의 술에 취한 자들은 여호와의 오른손에 있는 분노의 잔을 마시게 될 것이다. 타락한 인간의 본능은 남을 유혹에 빠뜨리고 방탕하게 하고자 하는 욕망이 있다. 한국인도 술을 많이 마시는 민족이다. 마지막 때에는 늙은 자나 젊은 자나 모두 돈을 사랑하는 음녀의 포도주에 취해 있다. 오. 우상을 만드는 자에게 임할 재앙. 우상은 사람이 조각한 것이고 말을 할 수 없고 생명력이 없으며 깨어날 수 없고 사람을 인도할 수도 없다. 오늘날 드러내놓고 우상을 숭배하는 크리스천은 없다. 그러나 자신도 모르게 마음으로 음녀 바벨론의 우상을 숭배한다. 하나님께서 계셔야 할 자리에 재물과 사치와 온갖 탐욕이 들어가 있다. 하나님보다 안락을 추구하는 그것이 현대인의 인본주의 우상이다. 하박국을 통해 주신 바벨론에 대한 묵시는 요한계시록의 음녀 바벨론과 짝을 이룬다. 우리가 체험하는 것이 마치 최종적인 결과인 양 호들갑을 떨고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바벨론에 깃들이려는 생각은 옳지 않다. 지금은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다. 공사가 진행 중인 건물의 모습은 아직 그 정체가 드러나지 않는다. 혼돈과 광기가 사람들의 시선을 어수선하게 만드는 상황에서 최종적인 하나님의 세계 경영을 섣불리 판단하는 오류에 빠지지 않도록 해야 한다. 하나님의 응답을 찾은 하박국의 삶이 형통해졌는가? 유다의 처참한 상황이 개선되었는가?
당장 변화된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그에게는 여전히 인간의 생존을 위해 절대 필요한 양식, 무화과나무, 포도나무, 감람나무, 양떼, 소들의 소출이 없었다. 이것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사람들의 슬픈 광경이다. 변화된 것은 하박국 자신이다. 그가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순간 모든 문제가 녹아내렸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확신과 신뢰는 더욱더 견고해졌다. 좌절을 딛고 일어나 새로운 신앙의 차원으로 승화시켰다. 이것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백성의 숙명이지만 이것을 각오한 자들만이 그 길을 갈 수 있다. 왜냐하면 질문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간 자들이 모두 하박국처럼 응답을 받지는 못한다. 그들은 하박국보다 더 힘겨운 상태일 수 있다. 그러나 버티고 인내해야 한다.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주님께 올 수 없는 일이다. 내 백성아, 거기서 빠져나오라. 너희는 여호와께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역병이 그 앞에서 행하며 음녀 바벨론이 인류의 마음을 훔쳤다. 지금 교회는 정부에 의해 문이 닫힌 상태다. 그리스도께서 오랜 세대를 지나 다시 오실 것이란 약속이 있고 그때 그의 영광이 하늘을 덮을 것이다. 하박국은 하나님의 임재를 이렇게 묘사했는데 이는 우리가 곧 맞이할 상황이기도 하다. 하박국은 바벨론 제국이 멸망하는 것을 목격하지 못했지만 약 칠십삼 년 후에 망했다. 느부갓네살도 죽었고 하박국도 죽었다. 음녀 바벨론은 우리 세대에 철저하게 파괴될 것이다. 하나님이 데만에서부터 오시며 거룩한 자가 바란산에서부터 오시는도다. 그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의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그의 광명이 햇빛 같고 광선이 그의 손에서 나오니 그의 권능이 그 속에 감추었도다. 역병이 그 앞에서 행하며 불덩이가 그의 발밑에서 나오는도다. 그가 서신즉 땅이 진동하며 그가 보신즉 여러 나라가 전율하며 영원한 산이 무너지며 무궁한 작은 산이 엎드러지나니 그의 행하심이 예로부터 그러하시도다. 내가 본즉 구산의 장막이 환난을 당하고 미디안 땅의 휘장이 흔들리는도다.
하박국의 묵시는 정한 때가 있다. 사람들이 원하는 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다. 다시 오신다는 약속을 기다리는 그의 백성을 위해 오시는 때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